자, 우리 그 계좌 이체 프로시저에서요. 여기 보시면 이제 그 파라미터는 선언이 되어 있는데 타입도 있고요. 로컬 변수에는 이렇게 어, 제약 조건 크기가 정해져 있는데 파라미터에는 타입만 있고 어, 이렇게 크기 이게 없어. 뭐 언제까지 질문 안 하나 보려고 했더만 계속 질문 안 하대. 요거. 어, 계속 아무도 질문 안 하더만. 정의? 이거 왜, 왜, 왜 타입 선언, 타입만 선언되어 있고, 어, 이 크기가 없어? 안 궁금했어? 생, 생각 안 했어? 생각 안 했어? 음. 자, 그러면 이제 요거 한번 보자고요, 요거. 자, 여기 그 프로시저가 하나 있는데, 자, 얘도 마찬가지로, 어, 자, 지금 이거 이제 이 프로시저를 제가 한번 실행을 시켜 보면은요, 에러 나요. 뭐 에러와 함께 만들어졌다 나오는데, 왜냐면은 어, 여기 크기를 지정해 놨기 때문에 에러 나와요. 이 있으면 에러 나. 그래서 어, 이 프로시저나 function을 선언을 할 때요, 크기를 주면 안 돼요. 이상하지만. 자, 그러면 뭐 디폴트로 뭐 바차투 뭐 일이 되느냐? 음, 그렇진 않아요. 자, 이렇게 해놓고요. 자, 지금 현재 그 이 프로시저를 호출할 거야. 자, 호출하는데요. 자, 이제 변수가 이거 봐봐. 여기는 바차투 사십이야. 요거. 얘는 넘버 칠 콤마 삼이야. 자, 그럼 parameter length를 딱 호출하면, 얘 호출을 당하면은요, 얘가, 어, 이 변수가 선언되겠죠. 이럴 때, 자, 이럴 때, 그, 지금 현재 요, 여기서 호, 호, 호출하는 쪽에서 이 변수로 뭘 넘겨주면, 자, 이제 요 P 파라미터 일과 이가 이렇게, 어, 메모리에 할당될 텐데, 이럴 때 이 값만 넘어오는 것이 아니라, 자, 이 여기서 이제 전달할 때 얘의 값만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바차투와 넘버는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크기, 제약 조건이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어, p 파라미터 일은 바차투 요거 요거 사십이 되고 얘는 어, 자, 칠 콤마 삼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뭐 해서 여기 보니까 얼핏 보더라도 사십 도 안 되죠. 그래서 이건 호출 당해도 에러가 안 나요. 자, 그런데, 자, 그런데 제가 이걸 살짝, 음, 바차투 십이라고 해서 딱 이거 호출하면은요, 어, 이걸 딱 호출하면 에러 나요. 이거 이제. 왜? 자, 이제 이 변수 딱 전달할 때 이 크기가 십이죠. 그러면 여기, 어, 바차투 십이 되거든. 그럼 이제 이 열자 딱 봐도 넘죠. 그래서 이제 이거 해보면은 에러가, 어, 납니다. 자, 이건 제가 설명을 안 드렸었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에러가 나요. 어, string buffer가 too small하다. 그 variable 원의 그 크기가 too 너무 작다 이거죠. 이제 여기 이제 이거 담을 이거 이제 아셨죠? 네. 자, 그래서 음, 이 procedure를 선언할 때는 procedure를 어, 선언할 때는 이 파라미터 어, 여기에 타입만 주고요. 제약 조건은 선언을 안 합니다. 왜? 이 제약 조건 크기가 값, 값도 넘어오지만 크기도 넘어오기 때문이다. 아셨죠? 자, 그러면은 얘는 왜 크기를 줄까? 소진? 오랜만에 왔으니까 자, 이제 질문 받아봐. 이제 너 오늘 많이 받아라. 자, 요, 어, 요거 크기는 얘는 왜 줘야 될까? 얘는 얘는 호출 당한 놈이잖아. 자, 얘는 왜 크기를 안 주고 얘는 크기를 줘야 될까?
호출을 당한 애가 아니라서.
그러니까 그 호출되는 놈하고 그냥 호출 안 되는 놈하고 차이는 뭔데? 호출되는 놈은
프로시저 안에서 호출을 할 거니까는 데이터 타입의 제약 조건을 주는
제약 조건이 뭐, 뭐, 뭐라고?
제약 조건인 크기를, 그러니까 이 프로시저 안에서 쓸 거니까는 <laughs> 여기서 지정해줘야 돼.
어, 근데 얘는 왜 지정 안 하노?
어,
방금 얘기했잖아.
네, 그러니까 호출을 걔는 당할
호출될 때 뭐, 그러니까. 아니, 호출될 때 넘어오잖아, 이 자식아.
데이터 타입 데이터 타입도 같이 넘어가요.
그래, 그래. 아이고, 새끼, 그 말 내가 듣고 싶은데 내가 지금, 아유, 내가 뭐 그냥 숨 넘어가겠다. 그러니까 얘는 호출될 때 값도 넘어오고 타입도 그 크기도 넘어오고, 야는 그냥 바로 변수 선언이 되니까 크기 안 주면 크기가, 아, 이, 이게 이건 디폴트 삼십이 개인가 그리 돼볼까 이거 맞지? 그 말 하고 싶은 거지? 어, 아니, 잘했어. 빨리 얘기해. 내가 성질이 급해서 숨 넘어가니까 이 자식아. 자, 그래서 어, 이 파라미터, 그리고 파워포인트에서는 이 얘기를 내가 안 했잖아, 그지? 지금 한참 있다 했다, 그죠? 자, 그래서 파라미터 어, length에 대해서 어, 얘기를 어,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이건 됐고, 어휴, 자꾸 클릭. 자, 어, 여기, 여기 보면은 이제 이 파라, 이 procedure는 어, 파라미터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찍는 거다. 자, 얘는 어, 또 function인데 파라미터가 없잖아. 자, 둘 다 파라미터가 없는데요. 자, 이제 어, 이게 얘는 그러니까 void형의 method죠. 그래서 자, 여기는 뭐야? no param p, 어, no param p 이렇게 호출하네. 맞지? 파라미터 없으니까 이 procedure다 이렇게 이렇게 호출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자, 그리고 어, function도 해봐봐요. function도 여기 있네. function도 파라미터가 없으면 이런 식으로 호출을 한다 이거지. 알았지? 진짜 알았나? 어. 자, 그러면 진짜 알았나 한번 볼까? 누구를 한번 볼까? 자, 자, 그러면 알았다며. 자, 그러면 자바에서 이제 자바에서는 function 안 호출한다. Function은 select 문장 안에서 호출하면 몰라도 자바는 이거 바로 안 호출해. 자바는 뭘 호출해요? 프로시저 호출해. 프로시저. 자, 그러면 한번 보자. 어, 서영? 이 procedure를 자바에서 호출하려면 짬 되노? 옛날에는 이렇게 했어요. 옛날에는 진짜 이렇게 했어. B G I N 해가지고 begin 해가지고 이제 no param 해가지고 이렇게. 어우, 이상해. 뭐가 잘못됐지? begin.
No param, 음, 어우, 씨, 이름이 잘못됐네. 어, 이름이 잘못됐다. 어, 이름이 잘못돼서 그런가? 점하면 나오는 겁니다. No, 어, params p, no p a r, p a r a m. 이게, 이게 N 안 났지? 짠? 어, 이상해, 이거. Params p. 이렇게, 이렇게 하고, end 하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뭐 출력 안 되는 거야. 이거 안 해서 그렇죠. 다시 한번 실행하면, 뭐 이렇게 이제 나오네, 그지? 이상하게 한 줄에 해야 되는데 왜 안 되지? 뭐, 뭐, 뭘까? No begin? 어? 어, 이게 원래 되는데. 자바에서 호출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그, 스- 스- 뭐야, 이, 저, string 변수에다 넣어야 되니까 그냥 한 줄 넣고만 이렇게 해버리거든. 간단하게 하려고. 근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다. 어, 이거? 뭐지? 사실 내가 요즘 이렇게 해서 호출한 적이 없어서 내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네. 짠? 아, 이상하네, 이거. 어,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데 왜 안 되노? 아, 자, 일단 그, 어여? 그 네가 얘기하라고. 알았지? 어, 네가 얘기해. 기장이니까. 소명? 기장 안 하기 잘했지? <laughs> 자, 근데 이제 이거, 야, 어여? 이걸 자바, 이제, 이제 요즘 이래 호출 안 한다 그랬잖아. 어떻게 호출하노? 자, 오. 요즘 이래 안 하잖아. 이렇게 안 한다 그랬잖아. 뭐가 하나 생겼잖아. 뭐? 어, 소진 뭐? 어, 요, 요 뭐? 이지랄. 에스큐엘 임마, 에스큐엘 플러스 명령어고. 그래, 그 비상 뭐? 자바. 그렇지, call. 이거, 이 모르면 안 되고, call, 이게 생겨, 이게 없, 이게 없을 때는 이래 호출했단 말이야. 자바에서 무조건 이렇게 호출했거든? 왜? 그래가지고 이제, 어, 무조건 그러니까 이렇게 호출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no params. 자, 근데 자바에서 호출할 때, 어, 이렇게 하면 되느냐? No params p 하면 되느냐? 안 될걸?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요때는 이제 뭐야? 요래 또 해야 된다고, 요거. 귀찮고. 요래 해야 된다고. 이제 지금 내가 전달한 건 요거라고, 요거. 알았지? 어, 조금 됐고. 자, 넘어간다.
자, 이제 프로시저를 하나 만듭니다. End 다음에는 이제 이 프로시저 이름을 이렇게 쓸 수 있어. 안 써도 되고 써도 돼요. 이건 가독성 때문에. 자, 근데 null 넣어놨잖아. null행. 그러니까 얘는 아무것도 실행 안 하는 거야. 그렇다고 begin하고 end하고만 넣으면 에러나. 그래서 null 해가지고 그냥. 자, 이거는 파라미터 호출하는 것만 어, 보여줄 예제입니다. 뭐 이렇게 쓸 일은 전무하겠죠. 그냥 이제 예제에서 요 null행을 하나. 자, 호출하는 거 한번 볼까? A, B, C, D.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변수 선언하고요. 요 타입이 어, 딱 맞아야 되겠지. 바차투 넘버 딱 해가지고 요렇게. 자, 이게 이제 이 프로시저를 호출할 때 위치에 의한 표기법. 위치. 자, 요거 하나, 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타입이 다 맞아야 되겠죠. 개수도 맞아야 되고. 자, 그런데 이건 이제 아직 여러분들이 안 배웠어요. 이게 이제 이거는 뭐냐면 이름에 의한 표기법. 자, 제목은 이름 표기법이라고 그래서 이건 안 좋은 게 그 여기 있는 파라미터 이름을 알아야 돼. 파라미터 이름을 알아야 돼. 그래서 여기 뭐 하고 있냐면요. 아, 파라미터 A로는 V variable 원, 파라미터 B에는 뭐 V variable 투, 뭐 이렇게 넘어간다 이 말이야. 자, 이렇게 이름에 의한 표기법을 사용하면 더 복잡하네 이거. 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뭐 만다고 이렇게 이름까지 알아서. 자, 이게 자, 이렇게 봐봐요. 이제 아까 음, 순, 자, 어, 순서를 똑같이 했는데 이름 표기법을 하면은요, 순서를 지 마음대로 바꿔도 돼요. 이렇게 순서를 자기 마음대로 바꿔도 돼요. 순서 자체를. 아직까지도 아니 순서 똑바로 해서 적으면 되지 뭐 많다고 이래 할 것이냐. 아직까지도 이래 쓰는 이유를 잘 모르겠잖아. 그죠? 아니 순서를 제대로 하면 되지. 자, 여기는 또 처음에 두 개는 어, 이렇게 어, 순서대로 하고, 얘는 뭐 이렇게 괜히 쓸데없이 이렇게 뭐 바꿔서 한번 해볼까? 자, 이건 처음에 거 두 개는 어, 순서대로 넘기겠다 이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음, 자, 뭐 당연히 이것도 됩니다. 아직 뭐야, 오씨, 뭐야 이거 뭐지? 어. 아직까지도 어, 이름 표기법을 써야 되는 이유를 뭐 충분히 어, 아직까지도 모르겠어요. 자, 이 소스 가지고는. 자, 그럼 제가 이렇게 좀 바꿀게요. 어, 얘를 자, 디폴트를 true, 디폴트를 sysdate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자, 이제 디폴트를 제가 줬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아니 이제 모든 걸 다 디폴트 줘버릴까? 디폴트 음, 팔, 디폴트를 어, 뭐 A. 자, 이렇게 모든 놈들을 다 디폴트를 줬어요. 자, 프로시저 우리가 나중에 튜닝할 때 보면은 내가 프로시저를 만드는 게 아니고 이미 만들어져 있는 그 튜닝할 때 어, 그 이제 오라클에서 제공하는 막 시스템 프로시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어요. 파라미터가 막 한 열 개 돼. 파라미터가 열 개가 되는데 내가 모든 파라미터를 다 이렇게 넣고 싶지는 않아. 내가 넣고 싶은 값만 딱 한 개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열 개 중에 난 두 개만 넣고 싶다. 열 개 중에. 자, 이럴 때 아니 순서대로 넣으면 어떻게 돼요? 나는 안 넣어야 되는 것도 뭐 이렇게 자리 맞춰서 다 넣어야 돼. 파라미터가 아, 열 개인데 여덟 개 번째만 넣겠다. 일곱 번째만 넣겠다. 아니면 첫 번째하고 일곱 번째 넣겠다. 이런 상황인 거지. 자, 이런 것들은 얘네들이 미리 디폴트를 다 만들어 놨거든. 디폴트 다 만들어 놓고, 자, 이럴 때 이제 내가 어떻게 한다? 어, 내가 이제 프로시저 호출할 때 뭐 다 빼고, 아, 나는 D만 넣겠다 이거지. D만 날리면 나머지는 디폴트로 다 날아가겠죠? 이럴 때 쓰는 거라고. 이럴 때. 알았지? 아, 알았나? 어, 파라미터가 많아. 한두 개 이런 거 가지고 말고 파라미터. 우리는 근데 프로젝트 할 때 보면 프로시저 뭐, 디, 뭐 많이 안 날아가. 몇 개 안 날아가요. 그런 데다가 이리 쓸 일은 없어. 거의 전무해요. 근데 어, 자, 어, 이미 이제 튜닝할 때 보니까 나도 딱 튜닝할 때만 이런 거 봐서 이렇게 내가 호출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어, 처음 봤을 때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도대체 이건 뭐지? 아, 근데 나 다시 보니까 이제 아, 이게 파라미터 명이고 이거만 넣는다 이거죠. 자, 그리고 어, 얘네 어, 얘네는 디폴트가 필요 없어. 예를 들어서 야만 디폴트가 필요해. 이럴 때 디폴트를 어, 이렇게 앞에 두는 게 좋을까? 뒤에 두는 게 좋을까? 뭐요? 앞에 두는 게 좋을까? 디폴트를 뒤에 두는 게 좋을까?
어,
어?
뒤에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왜, 왜, 왜? 그래. 어, 왜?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 뭔데? 자, 얘는 디폴트가 없어. 그럼 얘는 이제 값을 무조건 넣어야 되잖아. 그죠? 그럼 얘 두 개를 넣으면 어째야 되노? 아까 어, 이름 표기법으로 어, 얘를 넣거나 넣으면 되지. 자, 근데 얘가 그럼 맨날 얘는 이름 표기법을 써야 되는 거야. 얘만 넣으려 그러면 이름 표기법을 맨날 써야 되는 거야. 맨날 귀찮고로 이 비슷하게 이렇게 맨날 귀찮게 어, 짜야 되는 거죠. 자, 근데 디폴트가 뒤에 오면 어떻게? 얘가 만약에 뒤에 왔다. 디폴트가 뒤에 오면은 얘만 넣고 얘는 안 넣고 싶어. 어? 디폴트가 뒤에 오면 어쩌면 되노? 이러면 되겠지. 이러면 돼. 뭐 삼하고 사는 넣고 지금 얘는 안 넣는 거잖아. 맞죠? 그럼 얘네, 얘네들은 뭐가 들어가? 뭐가 들어가? 서요? 아니, 프로시저를 이렇게 만들었어. 이렇게 만들었다고? 뭐고? 어, 어이씨. 자, 프로시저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디폴트를 만약에 이렇게 뒤에다가 두면은, 아니, 프로시저 호출할 때, 그러니까 얘는 디폴트가 없는 놈이니까, 아, 얘도 없다 치고, 얘도 없다 치고, 얘는 디폴트가 없는 놈이니까, 어? 얘를 순서대로 집어넣고, 그러면 세 번째, 네 번째 안 넣으면 어떻게 돼? 자동 뭐가 넘어가? 그 디폴트 넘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이럴 때 이름 표기법은 안 해도 된다 이거야. 이름 표기법으로. 얘는 처음에 나오니까 순서대로 넣으면 되니까. 알았지? 얘가 뒤로 가버려. 디폴트 앞에 있으면은 이름 표기법으로 자꾸 해야 된다니까. 이름 표기법으로. 귀찮다고. 알았지? 공구. 동빈이? 알아들었나? 어. 자, 이거 지금 못 알아듣다 하는 사람은 집중력이 안 좋은 거야, 이거. 집중력이. 어. 이거 저 중학생한테도 얘기해도 이거 알아들을 수 있어요, 이거. 이거는. 지금 방금 이거는. 본인 머리 나쁜 게 아니고 집중력. 자, 그럼 여기까지 했고요. 자, 넘어갑니다, 이제. 어, 이제 우리 이제 오늘 주제 가장 핵심인